음, 괄호 일 번부터 보면은 구, 구십구, 구십, 백구십구 이렇게 구가 계속 있는 형태에서 열 번째 항까지 합을 구하라는 문제가 되겠다. 그럼 항들을 정리해 보면은 첫 번째 항은 구, 두 번째 항은 구에다가 구십을 더한 것, 세 번째 항은 자, 이런 식으로 생겼어. 그럼 n번째 항은 구 곱하기 십의 엔 마이너스 일 번째까지, 일 제곱까지 이렇게 더한 거라고 볼 수가 있지. 여기 있는 구십은 구 곱하기 십의 일 제곱, 구백은 구 곱하기 십의 제곱, 두 번째 항은 십의 일 제곱까지, 세 번째 항은 십의 제곱까지니까 n번째 항은 십의 엔 마이너스 일 제곱까지를 더해준 걸로 생겼을 거라는 얘기지. 그럼 이 일반항을 더 정리해 볼게. 보다시피 공비가 십, 첫째 항은 구, 더하는 항의 개수는 n개인 상태야. 따라서 일반항 에이엔은 십의 n제곱 마이너스 일. 그걸 가지고서 첫째부터 열 번째까지를 더하라고 했잖아. 시그마로 표시를 하면은 n이 일부터 십까지일 때 십의 n제곱 마이너스 일. <clears throat> 먼저 마이너스를 분리해주고, 그럼 이 부분에 집중을 해보면 공비가 십, 첫째 항이 십. 이거는 상수 일을 열 번 더해라는 뜻이니까 일 곱하기 십으로 처리하면 되겠다. 그래서 구분의 십, 십의 십 제곱 마이너스 일, 마이너스 십. 어, 요 정도까지 정리하면 되겠어.